네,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빠킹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원조 중이병. 이 친구 여러분들 아시나요? 유유백서에 나왔던 바로 그 원조 중이병 캐릭터죠. 히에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히에이, 제가 걸어가는 폼은 사실 항상 보여드려도 딱히 나루토 캐릭터들이 아닌 이상은 특징이 없어서 일단 걷는 모션은 이렇고, 대시할 때 아, 이 흑염룡이 가득해 보이는 이 아우라 간지나죠? 가드 모션은 뭐 일반적입니다. 자, 그리고 기모으기. 아야, 치도리 쏘지 마봐. 야, 뭐해? 아, 제가 일부러 서브에다가 사스케를 뒀어요. 중이병. 자, 기모을 때 간지나죠? 와, 저기에 들어가면 중이병이 걸릴 것 같아. 자, 그리고 점프 모션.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토도로키 쇼토 때는 잡기를 먼저 안 보여드려서 까먹을 것 같아서 잡기부터 볼게요. 넌 이미 죽어있다. 아, 이때부터 이미 <laughs> 이런 게 있었구만. 사실 이 모션은 저는 굉장히 좀 그 좋아하면서도 질리는 게 거의 뭐 철권에도 그렇고 어떤 게임이든 간에 이런 연출이 너무 많아요. 사실 근데 봐도 봐도 멋있는 연출이긴 하죠. 자, 그러면은 다음은 바로 평타 보도록 할 건데 공중평타부터 봅시다. 공중평타 굉장히 많이 때립니다. 연타를 하죠. 거의 사자연타급. 자, 다음은 공중 강공격. 사실 뭐 공중공격은 특이한 경우가 없어요. 얘는 칼로 찌르네요. 어, 이거 멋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은 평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타, 기본 평타. 다음은 다운 평타. 다음은 up 평타입니다. 어, 개인적으로 얘 up 평타는 좀 멋있는 것 같아요. 자, 다음은 강공격. 저는 개인적으로 이 타에 이렇게 슉 베는 요런 모션, 칼든 캐릭터들을 상당히 선호합니다. 멋있네요, 역시. 자, 다음은 스킬을 볼 시간인데요. 일단은 사왕 염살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覚悟しろ。
크. 자, 다음은 사왕 염살 연옥초.
食らわしてやるぜ。
이게 나는 유일하게 애니메이션을 봤을 때 챔프에서 했었는데 일본어로 돼 있어가지고 자막이었거든요. 난 이거 더빙판을 본 적이 단 한 번도 기억이 없어. 그래서 실제로 성우들이 더빙을 했다면 사왕 염살 연옥초! 되게 발음이 어렵지 않나요? 자, 다음은 잔상이다. 요거는 이렇게 홀드를 할 수 있는데 무빙을 할 수 있습니다. 그건 제 잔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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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상입니다만 요런 식으로 바로 쓸 수도 있어요. 자, 다음은 각성입니다. 두어! 각성. 각성을 하면은 요런 검은 아우라가, 보랏빛 아우라가 굉장히 요동치죠. 자, 여기서 바로 필살기.
後悔するぜ。
見せてやる。極めた黒竜派をな。黒竜派。勘違いしてる奴が多いんだ。黒竜派は単なる飛び道具じゃない。
이게 바로 오른손의 흑염룡이죠. 리얼 오른손의 흑염룡. 이 친구는 일단은 근데 필살기가 두 가지가 있어요. 처음에 붕대를 풀기 전에는 이런 연출이 생기는데 붕대를 풀고 나서는 요렇게 아우라도 바뀌고 연출도 좀 약해집니다.
見せてやる。魔界の炎をな。
대사도 달라지네요. 자, 요런 느낌입니다. 일단 뭐 히에이 같은 경우에는 워낙 멋있는 캐릭터이기도 하고 원조 중이병 캐릭터라 마음에 쏙 드는 그런 느낌이긴 하고요. 플레이로 봤을 때는 좀 켄신이랑 비슷하게 플레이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자, 그럼 역시나 오늘도 서비스 시간 콤보 한번 보여드리고 온라인 매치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覚悟しろ。後悔するぜ。見せてやる。魔界の炎をな。
자, 온라인 매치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このス ピード
자, 바로 온라인 매치 들어갑니다. 아, 오늘 티오는 유이를 들고 왔네요.
御託はいい。 さっさと始めるぞ。
저는 중이병 조합. 일단 뭐 검은 수염은 중이병이 아니긴 한데 약간 멍청한 친구죠. 그냥 검은색이라 넣었어요.
このスピード
어딜 들어오질 하려고! 뻔해 뻔해 효빈아. 아니 아니 티오나. 어, 너 이름은 전, 전 국민에게 팔렸다. 아, 전 국민은 아니고 내 유튜브 시청자들에게 팔렸다. 아니 그것에 대한 복수냐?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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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걸? 실력 좀 늘려왔나?
このスピード
매일매일 당하니까 좀 잘해졌구나. 치돌이 있다? 못 봤지 못 봤지 못 봤지 못 봤지. 오, 스타핑거!
殺すか。
내 평타 차례. 따당 땅 땅 땅 땅 땅.
覚悟しろ。
페이크다 임마. 페이크 페이크. 일부러 느리게 썼어. 하나 둘 셋 가자! 연옥쳐! 쥐엇! 흠. 잔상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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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상이다. 오! 오! <laughs> 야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공업템 먹고 이런 게 어딨어! 썬더포스! 각성 안 한 상태라서 약하죠? 안 죽었죠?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시도리 깔고. 오, 쉣!
覚悟しろ。
야! 티오 실력 늘려왔는데 재밌어졌는데 게임 좀 치네? 오오오오오오오 어, 바로 잡기 피하고 핑, 빵. 언제까지? 언제까지? 언제까지 바꿔치기 안 쓸 거야? 오, 쉣! 브라코 매지션 빠져야 돼. 시도리! 땅, 따당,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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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여기까지. 피하고, 피하고. 오, 쉣! 오, 오, 쉣, 쉣! 실력 늘려왔어. 이 게임 연습했다. 그렇지, 내 턴, 내 턴. 따라가, 따라가. 우와, 친구들 이렇게 잡기. 좀 치네, 확실히. 피했죠? 친구들 따라가시고. 잡아. 오케이. 가드 하시지. 가드 하시지. 왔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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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구나. 왔구나. 이게 필살 콤보야!
後悔するぜ。
내 오른손에 흑염룡을 보여주지. 나와라, 흑염룡!
勘違いしてる奴が多いが、黒竜派は単なる飛び道具じゃない。
슝! 내가 흑룡 그 자체. 어어 어어어 어어 어, 잡기 쓰려고.
期待外れだ。
와, 강공! 하지만 리치 계산 못했고요. 오? 오, shit? 오, shit? 오, shit? 반격도에 이제 안 맞았다고. 맞았네. 지저스 라센간 블랙 매지션 예측했고 잡기 예측했고 시다리! 와, 이걸 졌다고? 와, 개빡치네. 야, 야, 다시 떠, 다시 떠, 다시 떠. <laughs> 개빡치네. 다시 떠. 어, 리벤지 해라. 이제 게임하는 법 좀 알았나봐. 삼 판 이 선이야 임마.
オタクはいい。
알겠어?
さっさと始めるぞ。
사설이 길군. 빨리 시작하지. <laughs> 오, 길지 않게 대화를 스킵하는 남자군. 먼저 가서 때리는 게 임자지. 오, 제법 점프 캔슬. 괜찮아, 괜찮아. 사스케 언제 뽑았을까요? 기모아야 돼. 스탑핑거 느리잖아. 빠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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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지. 사스케 있어 옆에. 바보야. 응? 몰랐지? 몰랐지? 본 실력 드러낸다. 잉? 그렇지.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오, 오오오. 조타로, 조타로, 조타로. 스타핑거. 오케이. 타수 넘었다.
피했고요. 왔죠? 연옥초까지 딱 때려주고 달려! 점프 가드! 잔상이다, 잔상이다, 잔상이다! 파! 사스케! 그렇지! 오오오오, 피해야 돼 이거. 차, 차, 차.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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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뭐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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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게. 잡기? 아, 뻔하고요. 수고요. 후후. 본실력 드러낸다고 했지. 이 정도 예측. 선공은 나의 것. 점프 강공! 창, 차상, 창, 창, 원, 투, 쓰리. 대고, 치도리, 잔상이다까지. 개 아프고요. 강공, 가드 크래쉬! 빠밤, 빰, 빰. 하나, 둘, 셋. 한 번 더. 염살검 두 번! 피하고! 갑자기 너무 잘해? 적당히 해줬으면 좋겠어요, 효빈아? 상황 염살검! 좋아, 봐주지. 그걸 맞아주지. 호호. 변신해볼까? 바로 피하고! 그렇지! 이걸 노렸다! 나와라, 흑염룡! 후후! 삼 판 이 선이니까 한 판 더 해야지. 병 느낀 건 아니지?
死にたきゃ勝手に死ね。このスピード
좋아. 이게 우리의 막판이다. 승부다.
なんだ貴 様は死にたいのか。
대사 스킵. 왜 안 되냐, 내 건? 너 죽고 싶냐? 티온? 응? 오, 이치고랑 디오 들고 왔어. 해봐, 해봐. 바로 대시 점프 사스케! 라고 말해두고, 오! 말한 거 들었다, 이거. 오, 쉣, 쉣, 쉣. 야카마시? 이때 바꿔치기 할 거 예측? 점프 강공 내려찍고, 어, 쉣, 이걸로? 커버를? 하지만 사스케? 좋았고요. 빰, 빰, 빰. 사왕 염살검. 기 한번 모아두고 사왕 염살검 다시. 그렇지. 어딜 도망가. 올롤롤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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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디오까지 깔려고 했지만 들어가지 않았고, 기 다 모으고 싸워보자고. 훗! 캔슬. 지금이다! 달려! <laughs> 예측 못했죠? 음, 내 턴이라는 걸 왜 모를. 오! 오! 오, 쉣! 오, 쉣! 야! 엄마야.
잘한다. 왜 <laughs> 이렇게 잘해줬지? <laughs> 한 판만 해. 내 평타가 더 빠른 거 알지? 왜 까불어? 왜 까불어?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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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스케. 좋아, 대충 때려. 그렇지. 디오 예측? 와, 피했는데. 억울하지요? 가드 깨고. 아, one and two and three. 상황 염살검. 그 다음에 상황 염살 연옥초. 그 다음에 흑염룡. 좋아. 콩콩 게임이야 이거.
見せてやる。極めた黒竜。勘違いしてる奴が多い。
아, 근데 이거 약간 후달리네 지금.
飛び道具じゃない。
상황이 좋지 않은데? 그거 내 잔상인데? 오! 잔상! 촤! 잔상이다 이게 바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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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시도리! 디오 맞고. 어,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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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한 방을 노리고 있구만. 어, 나도 한 방이 있다고? 지금이다! 그렇지! 상황염살 연옥초! 후, 박빙의 싸움이구나, 디오. 시간을 멈춰, 어, 아니, 이 친구 개압이 나왔네. 공중반격이다, 고인물. 이게 바로 고인물의 손이야. 나의 턴, 나의 턴. 와, 둘이 같이 맞았어, 개망. One, two, three. 레사트캔! 가드 깨고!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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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왔다, 한방코! 가자!
後悔するぜ。
아, 근데 각성 상태 아니라 주, 안 죽을 수도 있겠다.
魔界の炎
죽어, 제발! 어, no! 체력 단거 보소. 으 개사기 친다. 으 아, 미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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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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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님들 히에이 쓰레기네요. 에, 다시는 안 하고요. 어, 재밌었습니다. 수고요.